제가 사용하는 벌새 먹이통입니다. 벌새에게 밥을 주기 위해서 오늘 물로 씻었고요. 벌새의 밥을 준비하는 것은 간단합니다. 물과 그리고 설탕만 있으면 되죠. 물 한 사, 물 네 배 분량에 설탕 일 회 분량을 넣어서 같이 넣은 후에 섞어주면 다, 모든 준비가 다 끝납니다. 이제 준비한 설탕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가서 먹이통에 하나씩 하나씩 조심스럽게 부어주고 뚜껑을 닫으면 됩니다. 제가 가지고 있는 벌새의 먹이통이 네 개이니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네 번을 부어줘야 하네요. 이제 먹이를 준비했고 벌새가 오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. 제가 먹이를 준비한 지 오 분여가 지났을 때 이렇게 예쁜 벌새가 찾아와서 먹이를 먹고 있습니다. 이렇게 나는 벌새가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? 저는 벌새를 볼 때마다 하늘을 날아다닌 보석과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하나님께서 주신 참 아름다운 창공의 그러한 창조물인 듯 합니다. 저희 집에 자주 방문하는 벌새의 여러한 이야기도 나누려고 합니다. 예쁜 벌새가 저희 집에 둥지를 틀었네요. 벌새는 재미있게도 둥지를 만들 때에 거미줄을 엮어서 둥지를 만듭니다. 거기 위에 또 이끼를 덮어서 둥지를 다른 동물로부터 보호를 하죠. 이렇게 거미줄로 둥지를 만드니 참 도움이 되는 일이 있습니다. 이렇게 귀여운 새끼가 자라서 몸이 커지게 되는데, 그러하면 이 둥지는 거미줄로 만들었기 때문에 탄력성이 있어서 그 새끼의 자란 것과 함, 몸이 자란 것과 함께 둥지도 커진다고 합니다. 참 신기하죠. 작은 생명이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이러한 동물 속에 있는 것이 참 신기하기만 합니다. 마지막 사진인 D에서 이젠, 이제는 새끼가 다 커서 떠날 때가 거의 다 된 것 같습니다. 이 사진은 아직 어린 베이비 벌새가 나는 모습의 사진입니다. 아마도 저희 집에서 둥지를 틀고 자랐던 새끼 벌새가 자라서 저희 집에 다시 돌아온 것 같습니다. 참 반갑네요. 벌새의 색깔이 아주 화려한데 아직은 어려서 깃털의 색깔이 완전히 나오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저와 가장 친했던 벌새를 소개하겠습니다. 이 벌새는 다 자란 순놈이라서 색깔이 아주 화려하게 나왔네요. 얼굴의 빨간색과 온몸의 색이 너무 화려합니다. 이 벌새와 오래 사귀다 보니 제가 손으로 잡을 수 있을 거리까지도 와서 제 곁에 있곤 해서 저 참 반가웠던 그러한 친구입니다. 가슴 아팠던 일도 있는데요. 친했던 그 방금 전에 벌새가 나이가 들어서 이제 곧 죽을 때가 된 사진입니다. 참 신기하게도 죽기 일주일 전에 저희, 제게 찾아와서 이렇게 모습을 보이고 마지막 시-, 사진을 찍고 나서 일주일 후에 죽었던 기억이 납니다. 불쌍해서 제가 좋아하는, 벌새가 좋아하는 정원의 한 구석에 묻어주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쁜 벌새와 꽃으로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. 가능하시면 구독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